이렇게 하면 45도니까 여기가 루트 2분의 12가 되면은 얘부터 먼저 유리화 시켜놓고 해야겠다.
네.
그 6루트 2가 되는 거지, 그치?
네, 요 이전 버튼 누르면 뒤로 다시 돌아갈 텐데.
맞아. 그러니까 6루트 2지?
네.
응, 6루트 2. 여기도 6루트 2. 그러면 여기가 몇 도지?
60, 60도요.
60도. 아, 맞지? 그럼 60도면은 여기가 30도니까 루트 4. 아, 그러네. 아까 잘못 구했네. 여기가 루트 3분의 6 루트 2 이렇게 되는 거지. 그치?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돼?
네.
그럼 얘도 유리화 시켜놓고 해야겠다. 2 루트 6이야. 그러면 여기가.
네.
아, 2 루트 6이면 거기다 몇 배야? 두 배니까 아, 4 루트 6이네.
4루트.
그러면 아까 말했듯이 그 둘레의 절반에서 마주보고 있는 변을 빼야 요만큼의 알파가 나오는 거지, 그치? 그럼 둘레가 뭐냐면 12 더하기 6 루트 2 더하기 2 루트 6 더하기 4 루트 6이지, 그치? 그러면 6 루트 6이 되겠다.
네.
그럼 거기서 누굴 빼야 돼? 절반을 해야지 일단. 그럼 6 플러스 3 루트 2 플러스 3 루트 6 이렇게 되는데 거기서 4 루트 6을 뺐으니까 걔가 마이너스 루트 6에서 이게 답이겠다.